장민호의 결혼식 날 가족, 성스러운 순간 속에 더욱 돈독해진 가족애. 가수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의 예술적 인생과 사랑의 여정에서 중요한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조용히 지켜보며 사랑과 응원을 보내온 그의 가족에게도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반짝이는 조명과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장민호 가족의 존재와 감정은 따뜻한 감동을 더해주며 이미 감격스러운 이 행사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었습니다. 기쁨 속 재회의 순간, 장민호의 가족은 원래 소박하고 조용한 성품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대중 앞에 자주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며 그의 활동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항상 일정한 거리를 유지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특별한 날에는 부모님을 비롯해 형제자매, 가까운 친척들까지 모두 참석하여 환한 미소와 자랑스러운 눈빛으로 자리를 빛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하객이 아니라 아들의 삶에서 변화의 순간을 함께하는 소중한 증인이었습니다. 아버지가 결혼식장으로 걸어가는 아들의 모습을 보며 조용히 눈물을 닦는 장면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쁨의 눈물만이 아니라 오랜 시간 홀로 살아가던 아들을 향한 걱정과 염려가 해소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장민호의 어머니는 온화하면서도 강인한 미소로 아들을 포근히 안아주는 모습으로 자부심을 표현하며 보는 이들을 감동시켰습니다. 가족의 사랑, 성공의 뿌리, 장민호가 효심 깊은 사람이라는 것은 이미 많은 팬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는 여러 인터뷰에서 가장 마음에 걸렸던 것이 바로 부모님께 온전히 효도하지 못한 점이라고 고백한 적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가 결혼을 결심한 이날은 단지 개인의 기쁨이 아닌 인생을 바쳐 뒷바라지해준 부모님께 드리는 가장 큰 선물이기도 했습니다. 가족들은 단지 자리를 채운 것이 아니라 그 누구보다도 큰 정신적 지지자였습니다. 그들은 함께 서서 그 신성한 순간을 나누며 온 마음을 담아 결혼을 축복했습니다. 가족이 함께 손을 맞잡고 서로의 눈을 마주하며 사랑을 나누는 사진 속 장면은 가족의 화합, 그리고 행복한 미래에 대한 믿음을 가득 담은 아름다운 그림이 되었습니다. 하나의 가족, 든든한 버팀목, 끊임없이 달려온 오랜 시간 끝에 장민호가 돌아가는 곳은 결국 가족이었습니다. 결혼식은 새로운 가정의 시작일 뿐만 아니라 가족이라는 사랑의 테두리가 확장되는 의미 있는 출발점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그 테두리 안에는 그의 반려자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 날 가족들이 보여준 분위기는 화려하지도 과장되지도 않았지만 진심과 따뜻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친척들의 작지만 다정한 축복 한마디, 부모님의 안심 어린 눈빛, 형제자매들의 자랑스러운 손길, 그리고 조건 없는 사랑이 담긴 포옹은 결혼식을 더욱 뜻깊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장민호를 오늘보다 더 단단하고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힘이 되었습니다.
마무리 결혼식 날의 장민호 가족은 그 자체로 아름답고 감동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가족 간의 사랑과 결속은 이날 누구보다도 선명하게 드러났고, 그 속에서 장민호는 언제나 안정을 찾는 존재, 새로운 여정을 든든히 뒷받침해주는 버팀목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한 이날, 가족의 존재는 결혼식에 따뜻함을 더해줬을 뿐 아니라 보다 성숙하고 온전하며 행복한 장민호의 모습을 완성시켜 주었습니다.